짠! 자, 제가 오늘은 여기 달라스에서 골프를 제일 잘 가르치는 곳이죠. <laughs> 달라스 최고의 골프 아카데미 제이제이 골프 아카데미가 새로운 곳으로 더 멋지게 업그레이드 되어서 어, 골프 뭐 이게 그 아카데미를 옮겼다는 소식이 있어서 어디에 있는지 또 어떤 모습으로 또 이전해서 이렇게 오픈을 했는지 궁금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자, 제가 영상으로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게 어디에 있냐면은요, 뭐 너무나 잘 아시는 곳인데 이게 캐롤튼, <laughs> 네, 캐롤튼 H마트 몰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캐롤튼 H마트 몰 이쪽에 뭐 타멘타스 커피숍이 있고 거기 바로 옆에 간판도 벌써 달려 있네요. 제이제이 골프 아카데미 이렇게 달려 있고, 여기가 이제 그 샵으로 식당이 있고 한 그 캐롤튼 H마트 몰 그 쇼핑몰 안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여기 사공사 어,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이 문으로 들어가시면은, 네, 또 안에 들어오니까 지금 예, 제이제이 골프 아카데미 현수막 사인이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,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요, 저 안쪽에 벌써 네, 지난주 어, 뭐 얼마 전에 이렇게 이전을 하셔서 이렇게 오픈을 해가지고 벌써 이렇게 화분들, 네, 화환들, 마, 어, 그 화분, 네, 화분, 화분들, 축하 화분들 이렇게 많이 보이네요. 워낙에 또 제이제이 골프 아카데미 수강생들도 많으시고, 그 다음에 그, 어, 많이들 또 이것저것 활동도 많이 하시고 하잖아요. 그래서 다 들어가니까 뭐 여기저기서 화분들이 와, 네, 많이 쫙 준비되어 있고요. 어, 어, 이렇게, 어, 이거 또 최경주, 아, 우리 또 반가운 달라스의 자랑 최경주 프로님의 어, <laughs> 또 사인 액자도 딱 있고, 아까 최경주 프로님 그, 어, 화분도 놓여 있는 것 같던데, 네. 어, 우선 아주 깨끗하게 새로 단장을 하셔가지고 좋습니다. 아, 이렇게 생겼구나. 제가 사실은 골프를 저는 잘 이렇게 칠 줄을 몰라가지고, 예, 골프 아카데미에 와서 어떻게 레슨을 받으시고 연습을 하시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했는데, 어, 꽤 시설이 또 새로 리모델링 하셔서 그런지 안에 딱 들어오니까 새 페인트 냄새가 나네요. <laughs> 뭔가 그 새건 느낌 있지 않습니까? 새건 느낌도 쫙 있고, 이렇게, 어, 야, 야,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시설에서 연습을 하시는군요. 지금도 다양하게 또 레슨도 하고, 레슨도 하고 계시는 모습 또 보실 수도 있고, 어, 여기 보니까, 아, 여기, 요, 아, 요거는 퍼팅 연습하시는 곳인가 보구나. 그쵸? 어, 이렇게 체력, 뭐, 스트레칭도 하고 체력 연습도 할 수 있게 돼 있고, 이렇게 퍼팅 연습할 수 있게 그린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것 같고, 또 여러 가지 또 이곳에서, 어, 본인에게 딱 맞는 그런 뭐 골프 채라든지 뭐 장갑 같은 것도 이렇게 상담하셔서 구입할 수 있는, 네, 그런 것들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, 어, <laughs> 저, 저거 너무 재밌네요. <laughs> 이게 이제 살짝 들어가도 되나? <laughs> 이게 여기 이게 다 연습만이 살 길이다 <laughs> 라고 딱 붙어 있어요. 네. 그래서 프로님 지금 한참 또 이렇게 여-, 연습, 어, 레슨을 하고 계시는 아, 모습인데, 어, 우선은 어쨌든 간에 여기가 뭐 우리 한인분들에게는 익숙한 장소이기도 하고, 네, 어, 이쪽으로 이렇게 이전을 하셔서 또 업그레이드로 싹 이전을 하셔가지고 아마, 어, 한인분들이 또 찾아오시고 하시기에 오히려 더 편리하지 않을까, 아, 라는 생각도 듭니다. 아, 나이스 샷! <laughs> 아, 저도 한번 좀 배워봐야겠어요. 이게 그래도 조금이라도 젊을 때 이렇게 좀 뭔가를 더 잘 배울 수 있고 할 때 이렇게 배워두는 게 좋다는데, 제가 참 그 인내심이 좀 모자라 가지고, 예, 뭔가 이렇게 집중을 해서 이것도 연습을 해서, 아까 연습만이 살 길이다 써 있었는데 연습을 해서 이렇게 쫙 잘 쳐야 될 텐데, 아, 그거 참 제가 힘들어합니다.
새롭게 싹 업그레이드가 되어갖고 잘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캐롤튼 쪽에 오셔서 또 레슨도 받으시고 연습도 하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못하고 있는데, 한번 또 가까이로, 어, 또 이전보다, 어, 조금 더 이렇게 에이치마트 캐롤튼 쇼핑몰 쪽으로 이전을 해서 이렇게 새롭게 또 싹 오픈했기 때문에 저도 한번 기회가 된다면은, 어, 골린이라고 하죠. 골린이. <laughs> 골프 어린이 레슨을 한번 이렇게 시작을 해볼까 라는 생각도 들기는 하네요. 좀 편리하게, 어, 지금 뭐 계속해서 뭐 보니까 나, 정말 남녀노소네요. 남녀노소 다양하게들 오셔서 레슨도 받으시고, 물론 이게 뭐 실내에서 레슨 받으시고 연습하시고, 이제 밖에도 이제 나가서 또, 어, 필드도 뛰시고 하시겠지만, 어, 아, 이렇게 또, 어, 편리하게, 네, 안쪽에 다 화장실이 아니다 준비되어 있고, 이렇게 새로, 새로운 장소로 이전해서 어, 오픈한, 네, 새롭게 또 여러분들에게 새 장소 이전해서 만나고 있는 JJ골프 아카데미, 달라스에서 골프를 제일 잘 가르치는 달라스 최고의 골프 아카데미 JJ골프 아카데미 어, 새 장소 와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또 골프 또 이번에 이제 날씨 좋아지고 하니까 아, 골프 나도 한번 배워봐야겠다 하시는 분들 이쪽으로 많이 방문하셔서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